족보 읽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읽기도 어려운 것을 왜 이렇게 다 기록을 해두었을까 하는 생각이 나기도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족보를 남겨두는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어서 이 족보를 남겨두는 것이겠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도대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 백성들에게 무엇을 알려주시고 싶어서 이렇게 긴 족보를 얘기하는 것입니까? 오늘 이 족보가 어디까지로 가는가 곰곰이 읽으면서도 가만히 생각을 했는데, 이 족보가 어디로 가요 지금? 역대상 삼 장의 내용은 바로 다윗으로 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 족보를 하나님이 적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너희가 지금까지 이 나라 이 백성 너희들이 있게 된 것인가 하는 그 뿌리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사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 유다 백성들 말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있잖아요. 여러분, 이들이 겪고 있는 이 어려움, 그들이 겪고 있는 그 처지, 그들의 상황이 어떠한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칠십 년 동안 지금 이 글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아버지, 그들의 할아버지, 그리고 그들의 그 민족, 그 나라가 완전히 멸망을 당해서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않았어요? 거기에서 이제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 자기 가족들이 다 세상을 떠나고 그 남은 세대가 그 바벨론에 그야말로 포로된 자로 살아가다가 아무 소망이 없이 정말 정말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그런 상황, 그런 인생, 너무너무 고통 속에 있는 것입니다.
칠십 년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일제시대 뭐 삼십육 년간 지배를 받았다 했는데, 그때 이미 우리나라는 말도 글도 모두 다 잊어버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민족과는 비교할 수 없는 환난과 고난과 시련 속에, 고통 속에서 정말로 비참하게 그 모든 자기의 조상들은 그 죽음을 당하고 그들이 남아서 칠십 년 세월을 바벨론 땅에서 살아간 그들, 이제는 그 후손들이잖아, 그 손자들이잖아요. 그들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마도 과거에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가 섬겼다고 하는 그 하나님은 다 잊어버리는 게 당연하고, 이제 바벨론 그 큰 제국에서 칠십 년 세월을 살았으니 그러면 바벨론 사람이 됐잖아요. 우리도 지금 미국 온 지 겨우 해봐야 이십 년, 삼십 년인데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벌써 미국 사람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떠나가면 이들은 미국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만 봐도 그래요. 어떤 면으로 보면 참 가슴 아프기도 하고, 또 어떤 면으로 보면 이들이 미국 시민으로, 미국의 자녀로 살아가는구나, 그런 모습을 보잖아요. 현실이잖아요, 지금. 이번에 세미나 오신 목사님, 한국에서 아주 설교학으로는 뭐 최고로 인기가 있다고 그런 얘기를 듣는 목사님이 저희 집에 와서 식사를 하면서 교제를 하는데, 자기 마음속에도 그런 참 마음의 안타까움이 있대요. 미국에서 유학하는 동안에 따님이 여기에서 자랐는데 벌써 이제 결혼을 했잖아요. 결혼해서 남편하고 같이 샌프란시스코 쪽으로 이사를 왔대요. 바로 저희 집에 식사하는 그때 이사 왔습니다 하고 도착했다고 하는 연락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목사님이 저한테 그래요. 아이고 목사님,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기는 자기의 딸이 당연히 한국 사람하고 결혼할 줄로 생각을 했는데, 아니 여기에서 몇 년 공부하고 자라는 동안 아이가 그 아이가 홍콩에서 자란 청년하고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됐다 그러는 거예요. 뭐 사실 여기에서 살아가는 우리 부모들에게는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게 당연하게 됐습니다. 저 역시도 생각도 하지 못했는데 우리 자녀들의, 우리 사위 되는 사람이 다른 나라의 사람이 된다는 걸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칠십 년을 살았습니다. 정말로 하나님 믿고 가 자기 백성, 자기 민족, 아마 보면 어떤 면으로 보면은 아주 다 잊어버리고 싶을 정도일 것. 당연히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하고 결혼해서 바벨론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참 놀랍습니다. 그래도 그 백성들에게는 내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는 유다의 백성이다. 우리는 다윗의 후손들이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벨론 포로에서 풀려지게 되고 그들이 결국에는 유대로 다시 돌아가는 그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이죠. 그 놀라운 사실을 보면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 소망을 잃은 절망한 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고 그러지 않아요? 내가 너희들을 향한 나의 생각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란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을 아주 허리만큼도 이해를 못했을 거예요. 무슨 평안이냐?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고 있는데, 우리는 끝이 났는데, 우리는 모든 소망이 다 끊어졌는데. 그런데 예레미야는 말하는 것입니다. 아니다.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장래에 너희에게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아무도 그 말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어요. 다들 예레미야를 죽일 놈이라 그랬고 매국노라 그랬고 네가 나라를 팔아먹어 바벨론에게 항복을 하라고. 세상에. 그렇죠. 당연하지요. 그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했다 이 말입니다. 그 나라의 왕으로부터 거기에 있는 다른 제사장들까지 전부 다 저 예레미야를 죽여야 된다고, 저런 매국노를 어떻게 살려두냐고.
그것이 일반 사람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그 말씀을 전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정을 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너희들은 알지 못하겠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을 이러한 고난과 시련과 환난을 통해서 다시 깨닫게 해서 너희가 죄악을 따라갔던 그 삶을 회개하고 너희의 하나님은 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족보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록해 준 것입니다. 너희는 지금까지 이런 고난과 시련을 당해도 너희는 나의 것이다. 내 백성이다. 내가 너희를 불렀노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한 언약을 그들에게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다윗에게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했습니까? 내가 너의 왕권을 영원토록 영원토록 그 왕위가 이어나가게 하겠다 하는 말씀이죠. 그게 무슨 말이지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족보를 통해 하나님이 다윗의 조상이 되었던 유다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야곱에게 이 유다는 네 번째 아들입니다. 형들이 많아요. 근데 형들은 다 제쳐두고 하나님이 유다를 집어서 이 유다의 자손들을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도 과거 다른 족보에는 나오지 않았던 이 유다의 아내가 가나안 여자 수아였다 하는 이야기를 또 해줘요. 아, 그런 얘기를 왜 해요 지금? 아니, 그들에게 소망을 주려고 그랬으면, 야, 아니 유다가 얼마나 위대한 너희의 조상인지 아느냐, 뭐 그걸 얘기해야 되는데, 이 유다가 사실은 아버지 집을 떠나서 방황을 합니다. 그러다가 가나안 여인을 만납니다. 그 당시에 여러분, 야곱을 떠나 아버지를 떠난 이 유다가 가나안 여인을 만난다는 것은 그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근데 유다가 무슨 일인지 무슨 사연이 있었는지 하였던 가출 소년이 되어서 집을 떠나서 가나안 여인을 만나가지고서 자식을 낳게 돼요. 그렇게 해서 유다의 자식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것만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그 자식 중에 한 녀석 장남 에르라고 하는 이 장남이 얼마나 또 하나님 앞에 망난인지 하나님이 보다 못해 그 아들을 죽여버렸다 그럽니다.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죠. 참 아주 야곱의 가정도 유다의 가정도 그런 시련, 그런 아픔, 거기다 어떤 일이 생겨나요? 세상에 아들이 죽은 그 며느리가 또 이건 또 <laughs> 웬일인지, 아니 그냥 뭐 내 남편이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이 아버지 된 유다도 그냥 그렇게 잊고 지나가기를 원하고, 뭐 어떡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그러길 원했는데 이 다말은 왜 나에게 자식을 주지 않느냐고 말이지. 어? 아니 우리 남편이 죽었으면 동생을 줘가지고서 자식을 낳게 해야지. 아, 막 그러면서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그러는데도 도무지 안 되는 거예요. 하여튼 이 다말이라는 며느리가 얼마나 하여튼 별난지, 자기가 창녀로 분장을 해가지고 세상에 끝까지 자기 시아버지를 만나가지고 아들을 놓잖아요. 참 못 이기는 며느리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며느리 다말을 통해서 유다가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이 베레스와 세라인데, 바로 그 베레스를 통해서 이 다윗의 혈통이 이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도대체 이게 무슨 어떤 가정인지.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죄악, 우리의 타락, 우리의 그 모든 것들 다 가운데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끊임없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온갖 죄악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언약이 살아계셔서 그를 통해, 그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잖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불순종하고 악한 일을 행해서 버림을 받잖아요. 그렇죠? 멸망을 당하잖아요. 그런데 그 버림을 받고 멸망받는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 말씀하시면서 끝까지 너희는 못 믿겠지만, 너희는 나를 원망하겠지만 내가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그러면서 어디를 향하여 갑니까? 이 인간의 못난 인생들의 그 모든 혈통을 통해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까지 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는 하나님께서 결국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나의 생명, 나의 심장을 너희를 위하여 터뜨려 주겠다 하는 그 순간까지 이 족보는 계속되고 하나님의 언약은 계속해서 이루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무너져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되는 일이 없습니다. 우리의 소원, 우리의 생각과 너무 다른 방향으로만 흘러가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무 소망 없는 속에서 이제는 끝났구나 싶은 그 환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여 당신의 약속을 이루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하는 참 믿음이라는 사실을 오늘 이 아침에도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이나 유대 백성이 멸망을 당했던 것처럼 우리 인생도 어찌 보면 우리 마음속에 내가 망했구나, 내게는 소망이 없구나, 나의 모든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우리가 절망하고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처럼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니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것이다. 하나님, 어떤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소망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